아비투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비투스는 프랑스의 사회학자 피에르 부르디외 선생이 제시한 개념으로 사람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행동하는 방식, 그리고 사고하는 습관 같은 몸에 밴 태도와 성향의 총합을 의미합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그 사람다움 또는 그 사람의 사고방식과 행동 방식이 만들어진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비투스는 타고나는 것입니까? 아니면 길러지는 것일까요? 아비투스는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후천적으로 형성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가정에서 태어났는지, 어떤 학교와 문화를 경험했는지, 어떤 계층과 환경에서 성장했는지에 따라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예를 들어 중산층 가정에서 자란 사람은 성공에 대해 조금 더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으며, 노동계층에서 성장한 사람은 실용적이고 몸으로 익힌 지식을 더 중요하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각자의 아비투스는 자기가 속한 사회적 환경의 영향을 강하게 받습니다. 아비투스는 왜 중요한 개념일까요? 부르디외는 아비투스가 단순히 개인의 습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구조가 개인 안에 새겨진 형태라고 보았습니다. 즉, 우리가 자유롭게 선택하고 행동한다고 느낄지라도 그 이면에는 사회적 배경에서 비롯된 아비투스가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따라서 아비투스를 이해하면 왜 사람마다 생각하는 방식이 다른지, 왜 사회 계층 간의 재생산 세습 현상이 발생하는지, 왜 교육, 문화, 정치 등에서 불평등이 지속되는지, 이러한 사회의 복잡한 구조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아비투스는 단순한 습관이나 스타일이 아니라 사람이 세계와 관계 맺는 방식 전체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이는 무의식에 가까운 작용이므로 우리가 평소에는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그 영향력은 매우 크고 깊습니다. 예를 들어 왜 어떤 사람은 예술을 당연히 누리고 다른 사람은 미술관 문턱조차 부담스러워할까? 이 질문에 대한 답도 아비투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아비투스는 개인의 성향과 행동 양식을 형성하는 사회적, 문화적 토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사소한 취향이나 말투, 태도 등이 사실은 삶 전체의 맥락 속에서 자라난 것이라는 점을 아비투스라는 개념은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고 나면 타인을 조금 더 넓은 시야로 이해하게 되고 자신에 대해서도 더 깊은 통찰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